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금요일 케이비 주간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울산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. 부동산은, 어, 통계보다는 하락이 조금 더 크게 보입니다. 북구는 상승으로 나타나 있습니다. 일단 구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남구가 매매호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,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. 어, 매매는 지금 하락폭이 꽤 많이 줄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케이비 시세입니다. 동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삼산동 마이너스 영 점 일팔이고요. 달동 마이너스 영 점 이사, 신정동 마이너스 영 점 일칠, 옥동 마이너스 영 점 영칠, 무거동은 보합이고요. 야음동 플러스네요. 영 점 영사, 선암동 마이너스 영 점, 아, 플러스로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. 울산 남구에서는 야음동과 선암동이 지금 상승으로 방향을 튼한 형태를 보이고 있네요. 중구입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육이 퍼센트로 케이비에서, 케이비 시세에서는 가장, 아, 동구보다, 동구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. 매매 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이고요. 전세는 상승이네요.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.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네요. 각 동별로 한번 보시면 약사동이 마이너스 사 점 칠일, 어, 굉장히 큰 하락을 보였고요. 남해동이 마이너스 영 점 사, 복산동 마이너스 영 점 사일, 나머지 동들은 지금 중구에서는 보합을 보였습니다. 약사동이 울산 중구의 하락을 지금, 음, 대부분 다 끌어내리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북구입니다. 북구는 지금 전체 평균으로는 상승으로 나타났습니다. 매매 호가는 플러스 영 점 일일, 전세는 반면 마이너스 일 점 일일입니다. 전세가 하락이 굉장히 크게 보여지고 있는 거죠. 북구 동별로 한번 보시면 송정동이 플러스 삼 점 사오 퍼센트네요. 어, 굉장히 큰 상승을 보이고 있네요. 거래량이 조금씩 반도 유보라나 어, 레이크뷰가 거래가 조금씩 되고는 있지만 물론 바닥 가격에서는 조금 턴한 모습을 보이긴 합니다. 효문동 마이너스 삼 점 영일 퍼센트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. 양정동이 마이너스 영 점 삼삼, 신천동이 마이너스 영 점 칠칠, 달천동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하락세를 보였네요. 나머지 지역들은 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. 울주군입니다. 매매 호가 마이너스 영 점 오육 퍼센트 하락, 꽤 큰 하락이죠. 전세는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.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으로 돌아서 있는 모습입니다. 각, 어, 읍면별로 보시면 범서읍이 마이너스 영 점 일삼이고요. 언양읍이 마이너스 이 점 영칠, 언양읍이 굉장히 큰 하락을 보였네요. <clears throat> 청량읍이 마이너스 일 점 팔칠, 웅촌면 마이너스 이 점 사사, 웅촌 뭐 아파트도 없죠.
삼남읍이 마이너스 영 점 육오 그렇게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자, 울산 동구가 케이비 시세로는 하락이 가장 크게 나타났습니다. 마이너스 영 점 구팔 퍼센트 매매 호가 하락을 보였고요. 전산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네요. 동구는 지금 서부동이 좀 입주 물량 영향을 받고 있죠. 동부동이 마이너스 이 점 이육 퍼센트 하락, 굉장히 크게 나타났고요. 서부동 마이너스 영 점 이육, 전하동 마이너스 일 점 오사, 화정동이 마이너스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일산동과 방어동은 보합 모습을 보였네요. 동별로 지금 편차들이 좀 생겨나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부동산원 자료와 케이비 자료는 샘플링 수의 차이도 있고요. 그러니까 어느 쪽을 참고할지는 뭐 각자 선택을 하셔야 되겠지만 어떤 단지를 선택하신다면 단지의 변동을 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